안녕하십니까. 있다 없다라는 문제는 우리에게 아주 근본적인 질문 중에 하나며 철학과 종교의 기본 과제이기도 하죠. 우리는 이전 강의에서 ser o estar의 개념에 대해서 생각해 봤고요. 덧붙여 presencia와 ausencia, 즉 존재와 부재, 있음과 없음에 대해서도 살펴봤습니다. 인간의 이 감각으로 보고 만지고 듣고 맛보고 느낄 수 있는 현상 세계에서는 있다와 없다를 말하지만 그것과는 다른 절대적이고 항구적인, 그래서 이상적이라고 말할 수 있는 개념이 있다는 것도 알아봤습니다. 즉 모험 중 현실에서 돈키호테에게 나타난 아가씨는 그가 그렇게 찾아다니던 이상적인 둘씨네아 공주는 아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앞에 나타난 시골 아가씨가 둘씨네아 공주라고 말할 수 있다는 점도 함께 생각해 봤습니다. 공작 부인의 언급처럼 둘씨네아 공주가 있다 없다는 현상의 문제에서는 없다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둘씨네아 공주가 마법에 걸렸기 때문에 그런 모습이라고 할 때는 돈키호테 앞에 보이는 시골 아가씨 내면에는 아니면 그 속에는 둘시네아가 들어있다는 것이죠. 이번 시간에는 앞 시간에 살펴본 presencia와 ausencia 중에 ausencia, 즉 부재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는 어느새 육체적 감각에 익숙해져 있고 특히 보고 만져야만 믿으려 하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 생활에서는 존재, 즉 있는 것이 부재, 즉 없는 것보다 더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사실이죠. 그렇지만 잘 살펴보면 부재가 존재보다 더 강한 힘을 발휘하는 경우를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부재의 미라는 말이 있는데요. La estética de la ausencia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같이 있던 사람이 멀리 떠나면 그 사람은 옆에 있을 때보다 더욱 더 멋지게, 더 예쁘게, 더 착하다고 생각되기도 하죠. 눈앞에 있을 때보다 상대는 더 이상화되는 경향인데요. 바로 부재의 효과 중 하나입니다. 돌아가신 할아버지는 신이 되기도 하죠. 무의식적으로 그 힘을 믿기 때문에 제사 때는 저 세상에서 가족들을 잘 돌봐주세요라고 빌기도 하죠. 부재의 할아버지는 이미 무소불위의 신이 되었고 살아계실 때는 상상할 수 없었던 강력한 힘을 가진 존재가 된 것이죠.
죽은 자의 부재에 대해서 말했지만 이는 이 세상, 저 세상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바로 눈앞에 있는가 아닌가가 기준이라면 현재 내 앞에 없거나 안 보이면 그리고 안 만져지면 없는 것이고 부재가 되는 것인데요. 그 반대의 경우는 존재, 즉 있는 것이니까 부재와 존재는 상대적인 개념이지 실질적으로 절대적인 개념은 아닌 것이죠. 부재가 존재보다 더 강력한 영향을 주는 경우를 다른 문학작품이 참으로 많습니다. 사무엘 베케트의 고도를 기다리며가 그렇고요. 스페인의 그 페데리코 가르시아 로르카가 쓴 베르나르다 알바의 집에서도 이러한 장면을 우리는 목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밀란 쿤데라의 소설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에서도 이런 장면이 잘 묘사되어 있는데요. 프라하에서 치료의 토마시와 함께 온 테레자가 어느 날 편지 한 통을 남기고 키우던 개와 함께 다시 프라하로 떠나게 됩니다. 이때 토마시는 그동안 자신이 경험했던 다른 여인들과의 평범한 이별로 생각했지만 그래서 토요일 일요일은 흥분될 만큼 자유로움이라는 것을 느꼈고 이사간 도취감을 느꼈지만 월요일에는 그동안 전혀 느끼지 못했던 감정에 휩싸이고 말죠. 그 이런 심리적 변화에 대한 부분은 다음과 같이 묘사됩니다. 월요일 테레자가 그의 머릿속에 돌연히 출현한 것이다. 그는 테레자가 이별의 편지를 쓰며 겪었던 감정을 느꼈던 것이다. 그녀의 손이 떨리는 것이 느껴졌다. 한 손에는 무거운 트렁크를 들고 다른 손에는 카레닌을 묶은 줄을 잡고 천천히 걸어가는 그녀의 모습이 떠올랐다. 프라하 아파트의 열쇠 구멍에 열쇠를 넣고 돌리는 그녀의 모습이 떠올랐고 문을 열었을 때 얼굴에 스쳐 지나가는 홀로 된 그녀의 슬픔이 그의 가슴에 와닿았다. 토마시는 환자를 진찰하면서도 환자 대신 테레자를 보았다. 그는 정상으로 돌아오려고 노력했다. 생각하지 마라, 생각하지 마라. 전에는 몰랐지만 그녀가 병균을 주입한 이 병으로부터 벗어나야 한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평범할 줄 알았던 테레자의 부재는 토마시로 하여금 취리히에서의 안락한 삶을 버리고 프라하로 다시 돌아가게 만들죠. 이미 체코는 소련군에 의해 점령당해 있었기 때문에 테레자에게로 간다는 것은 의사로서의 직업과 자기의 목숨 자체를 위협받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테레자의 부재로 인해서 그녀에 대한 더욱 간절해지는 감정이 모든 장애물을 누르게 되죠. 자신에게 강력하게 타오르는 감정을 행동으로 옮기는 장면은 다음과 같이 묘사됩니다.
잠시 후 체코 국경을 넘자 그는 소련 탱크 행렬과 마주쳤다. 그는 사거리에 차를 세우고 탱크가 지나갈 때까지 30분을 기다려야만 했다. 토마시는 Es muss sein, 그래야만 한다 라고 되뇌었지만 금세 의심이 들기 시작했다. 정말 그래야만 할까? 그렇다. 취리히에 남아 프라하에 혼자 있는 테레자를 상상하는 것은 견딜 수 없었을 것이다. 이 여자 저 여자를 아무 느낌 없이 만나고 헤어졌던 토마시에게 테레자는 다른 여러 여인 중의 하나가 아니었습니다. 그에게는 유일한, 그래서 간절히 찾게 되는 여인이 되었던 것이죠. 특히 그녀의 부재가 그러한 감정을 확인해 주었던 것입니다. 말하자면 Es konnte auch anders sein, 즉 얼마든지 달래줄 수 있었고 자신의 편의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닌 그래야만 하는 존재, 즉 그에게 그녀는 의무가 되었던 것이죠. 이렇게 되니까 토마시가 체코로 가겠다고 결정을 하고도 그를 시험에 들게 하는 의심들이 다시 들어올 때는 그는 단호하게 외칩니다. Ja, es muss sein, 즉 나는 그래야만 한다 라고 말입니다. 그녀의 부재가 준 효과 또는 그리움은 더욱더 강력한 힘을 발휘했던 것입니다. 돈키호테에게 둘시네아는 엄청난 부재의 힘을 발휘합니다. 돈키호테는 언젠가 그녀를 한번 본 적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도 않은 것 같기도 하다고 말했습니다. 분명한 것은 그녀를 만난 적도 말을 걸어본 적도 없다는 것인데요. 이렇다 보니까 실제로 둘시네아는 돈키호테라는 사람이 있는지도 모르며 그가 자신을 사랑한다는 사실도 역시 모르죠. 말하자면 돈키호테의 일방적인 짝사랑 같은 감정은 그녀를 위해 엄청난 모험을 떠나게 만들고요. 온몸을 던지게 하죠. 부재의 둘시네아를 위한 돈키호테의 모험이 돈키호테의 내용을 이루고 있는데요. 그가 끝까지 그녀를 만나지 못한 것을 보면 둘시네아는 끝까지 부재로 남아있죠. 그렇지만 그녀는 돈키호테에게 열정의 불을 지폈고 미치게 했으며 목숨을 건 모험을 하게 하는 강력한 힘을 갖고 있다는 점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근데 이번 시간에는 존재와 부재의 문제에서 부재, 즉 없다라는 것이 오히려 감각으로 보고 만질 수 있는 존재보다 더 강력하다는 점을 돈키호테와 둘시네아의 경우를 들어서 생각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